안녕하세요, 베오르그입니다. 자, 드디어 서머너즈워 새로운 업데이트가 있습니다. 주술회전 콜라보 캐릭터들의 오리지널 캐릭터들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퇴마협회 해결사, 파이터, 소환술사, 헌터, 심판자 이렇게 추가가 되었습니다. 자, 사실 기존에 있던 주술회전 몬스터들과 스킬 구성은 똑같기 때문에 그냥 외형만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앞으로는 소환할 때마다 이런 애들이 소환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초반에는 조금 이름이 헷갈릴 수 있지만 좀 적응 기간이 지나면 좀 괜찮아질 것 같아요. 일단 해결사. 자, 해결사가 이제 고조사토루죠. 고조사토루 캐릭터를 이렇게 해결사 형태로 어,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뭐 눈을 선글라스로 가리고 있고 어, 이렇게 뭐 흰머리 기반에 이렇게 되니까 어느 정도 이제 고조사토루 느낌이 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좀 덜 헷갈리겠죠. 그리고 파이터, 어, 외모부터 약간 이타도리와 좀 비슷하게 생겼죠. 그래서 아마 덜 헷갈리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환술사, 기존에 있던 메구미 캐릭터가 이제 식신들을 좀 소환하는 그런 형태였죠. 그래서 얘도 이렇게 소환하는 형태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소환술사, 그리고 헌터, 얘는 조금 헷갈리긴 하겠네요. 노바라 캐릭터와 약간 외형적으로 뭐 좀 다르긴 해서, 물론 여자 캐릭터인 건 똑같고 약간 단발 형식인 건 비슷하긴 하지만 머리가 검은색이라 조금 다르게 느껴질 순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심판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얘는 이제 양면 스쿠나죠. 어, 스쿠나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스쿠나도 사실 뭐 캐릭터 자체가 나쁘지 않았지만 이렇게 심판자로 나온 게 어, 생각보다 캐릭터가 예쁘게 나와가지고 오히려 어, 얘를 좀 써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캐릭터들 뭐 다 잘 나온 것 같아요. 특히나 이렇게 해결사, 요 고조사토루죠. 얘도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고요. 뭐 사실 뭐 파이터, 헌터는 조금 애매할 수 있지만 소환술사도 나름 괜찮게 나온 것 같고, 특히 요 심판자가 굉장히 예쁘게 나와서 오리지널 캐릭터를 어, 뽑아서 쓰고 싶은 유저들도 꽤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소환해서 얘네들이 등장을 하게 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뽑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주술회전 캐릭터들이 못생겼다 이런 건 아닌데 걔네들은 또 한정판이라는 또 희소 가치가 있으니까 또 그에 따른 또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룬 아티팩트 관련 개선 작업이 진행이 되었습니다. 룬 관리에서 룬 고급 설정에 들어가셔서 요 세팅을 하실 때 주 옵션을 한 개만 선택하는 게 조금 불편했죠? 요거를 최대 두 개까지 선택할 수 있도록 개선되었기 때문에 어, 더 필요한 조건을 세팅하기 더 쉬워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러면 조금 더 다양한 룬들 중에서 더 최적의 룬들을 찾아줄 것 같아요. 그리고 각인 중인 룬 포함 요 설정에서 세부 설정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룬 마커를 지정해서 어, 해당 마커에 있는 룬들 중에서만 검색이 되도록 적용이 되니까 어, 내가 어, 이 룬은 검색이 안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은 따로 룬 마커에 포함을 시켜가지고 제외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루나티 판매 제외 설정에서 특정 점수를 기준으로 이제 판매 설정을 제외할 수 있도록 하는 개선사항도 나왔기 때문에 점수를 또 지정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투 중에 스킬 쿨 타임 정보를 한 번에 볼 수 있는 스킬 정보 메뉴가 생겼다고 해요. 그래서 좀 테스트를 돌려볼 때 스킬 쿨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런 것들 파악을 하면서 어, 세팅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세팅을 하고 나면 사실 계속 볼만한 그런 옵션은 아니지만 처음에 덱이 잘 돌아가는지, 여기서 쿨 타임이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 체크해 볼 때 한 번씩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미궁 보상이 상향이 되었는데요. 미궁이 좀 귀찮다 귀찮다 해도 그래도 나름 한방 보상이 또 큰 게 한 번씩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애매한 보상들이 있었거든요. 그런 것들이 더 상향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뭐 희귀 등급 이런 거 더 이상 안 나오고요. 영웅이나 전설 확률이 좀 상향이 되었기 때문에 꽤 괜찮은 보상들을 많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뭐 크리스탈이나 각소 조각이 나오더라도 수량이 전체적으로 증가했기 때문에 보상이 좀 좋아졌다. 그리고 헬 난이도 획득 확률이 더 상향되었기 때문에 최대한 헬 난이도를 클리어하는 걸 목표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토벌전 보상도 상향이 되었네요. 토벌전도 좀 귀찮고 시간 들어가는 거에 비하면 보상이 애매하다 했었는데 보상이 전체적으로 좀 상향이 됐습니다. 각소 요거 개수도 수량이 증가했고 오성룬도 더 이상 나오지 않고요. 자, 육성 영웅에서 전설, 그리고 영웅에서 전설 연마석이나 보석 획득 확률이 상향되었기 때문에 전체적인 보상이 늘어났다. 거기다가 소환서 획득할 확률도 상향이 돼서 예전보다 보상이 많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토벌전도 기존에는 그냥 대충 돌고 마는 이런 느낌이었다면 이제는 최대한 높은 보상을 받을 수 있도록 어, 토벌전 덱도 좀 신경 써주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토벌전 전리품 수령 연출 속도도 상향이 돼서 좀 느렸던 것들이 좀 빨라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가고의 그림자 술사 드라칸 전사의 특수효과들 있죠. 이런 것들의 어, 일부 스킬에 대한 설명이 추가로 어, 표시되는 이제 별도 유아이가 추가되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림자 보호 이렇게 보면 이게 뭔지 잘 모르니까 그림자 보호에 대한 설명을 이렇게 추가적으로 보여주는 유아이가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스킬을 전체적으로 좀 더 자세하게 볼 수 있도록 좀 상세 설명이 추가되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래쪽에 이렇게 가고일 그림자 술사 드라칸 전사에 대한 설명들이 추가가 되었다고 하고요. 그리고 길드 관련 변경사항, 개선사항도 있다고 하는데요. 뭐 뒤로 가기 버튼 이런 거 통해서 빠져나오면 이제 리스트 화면으로 복귀되도록, 예전엔 좀 이렇게 어 좀 다른 곳으로 나가져서 한 번에 나가지니까 좀 불편했다 해서 한 칸 뒤로 갈 수 있도록 개선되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뭐 접속 기록 이런 것도 좀 간략하게 표시되도록 개선이 되어서 예전보다 좀 더 직관적이어졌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기타 개선사항인 변경사항, 그래서 이렇게 쭉 있는데 이런 것들 한번 쭉 살펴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다 편의성 관련입니다. 그래서 뭐 일괄 변경하다가 뭐 취소할 수 있다, 뭐 미착용 알림이 좀 더 개선이 된다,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한번 쭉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대주화 상점에 이제 심판자 추가가 되는 거죠. 양면 스쿠나. 그래서 요 외형으로 따로 갖고 싶으신 분들은 조각으로 뽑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 점령전 보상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인왕 아수라, 아수라 형변이 나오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만 봐서는 사실 기존과 뭐가 달라진지 잘 모르겠거든요. 그래서 인게임으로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아래쪽에 뭐 보상 목록 이런 거 있고요. 쭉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그리고 길드 상점에 또 갱신되는 상품 있죠. 예전 시즌의 보상이었던 아누비스 형변을 구매할 수가 있게 되니까요. 길드 인장 모으셔서 이렇게 형변 구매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거기다가 기타 오류사항 이런 것들 수정된 것들 있으니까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최근에 뭐 불피닉스 버그 이런 것도 있었거든요. 그런 버그도 좀 수정이 되고 다양한 버그들이 많이 수정이 되었기 때문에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업데이트 내용을 쭉 살펴봤는데 이번에 생긴 룬 고급 설정 있죠. 요 기능을 제대로 활용하기 위해서 어 좀 세팅할 때 룬 마커 같은 것도 좀 정리를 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좀 시간 날 때 한 번씩 이 룬 마커를 쭉 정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룬 마커 개수도 늘었기 때문에 어 본인 취향에 따라 잘 정리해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룬 판매 설정에 또 이 점수 판매 이런 것도 생겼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서 요번에 룬 판매 설정도 한번 쭉 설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